대한민국 국민들은 외국인들이 건강보험 가입으로 인해 손해를 본다 하고, 또 대한민국 정부에서는 외국인들을 강제 가입하라고 하고, 뭐 어떤 생각을 하시든 여러분들이 자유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파파티비의 파파입니다. 오늘 내용은 썸네일 보시다시피 건강보험에 대해서 좀 얘기해볼까 합니다. 모두들 아시는 내용이시겠지만 올해 칠월 십육일부터 시행되는 외국인 건강보험 강제가입? 강제가입이라고 해야 되나? 예, 외국인 건강보험이 본격적으로 시행됐습니다. 지금까지 외국인은 회사에 입사해서 사대보험을 내면서 건강보험을 가입하지 않은 한 건강보험 가입 의무 사항은 없었습니다. 말 그대로 가입하고 싶으면은 가입하고, 뭐 내가 병원에 자주 다닌다 하면은 가입하고, 나는 아주 뭐 멀쩡하다 하면은 가입 안 하고, 뭐 그런 상태였지 뭐. 근데 이천십구 년 칠월 십육일부터 육 개월 이상 거주 외국인 및 재외국민 건강보험료를 체납 시 외국인 체류기간 연장을 제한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제도가 나오면서 외국인 유학생들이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도 글을 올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유학생들이 분노하고 많은 유학생들이 이에 관한 얘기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정부에서 유학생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까지는 건강보험 의무를 시행 안 한다고 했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달 십육일부터 국내에 육 개월 이상 머무르는 모든 외국인들은 건강보험에 의무적으로 가입하게 됐다. 국내 건강보험 제도를 악용해 먹튀하는 경우를 방지하겠다는 취지에서다. 국민은 당연한 일이라는 반응이나 외국인 유학생은 보험료 부담을 이유로 반발했다. 이에 보건복지부가 이들의 주장을 수용하면서 유학생은 당분간 강제가입에서 제외됐다. 덕분에 유학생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까지 건강보험에 들지 않아도 되지만 차후 같은 논란이 일어날 것으로 보인다. 즉 유학생은 일단 이천이십일 년 이월까지는 들지 않아도 된다. 뭐 이런 입장입니다. 그 뭐 차후에 가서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가서는 그때 가서 또 어떻게 얘기 나올지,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그때 가봐야 알겠지 뭐. 그래서 이에 관해서 어, 내국인들이 뭐 댓글들을 보면은 그런 댓글이 많습니다. 뭐 우리 세금으로 외국인들이 건강보험 혜택을 받고 있다. 그래서 외국인 건강보험으로 인해 국민들이 손해를 본다. 뭐 이런 댓글도 많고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건강보험은 말 그대로 내가 회사에 입사하지 않는 한 내 개인적으로 내 개인 돈으로 전체 부담을 해가지고 건강보험에 드는 거고, 그리고 내가 회사에 입사를 한다고 하면은 회사에서 어느 정도 부담해주고 또 내 개인이 어느 정도 부담하고 뭐 반반 부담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돼서 내국인이 낸 세금으로 우리가 혜택을 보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이거는 어처구니 없는 말입니다.
내국인도 건강보험료를 내고 그 혜택을 받고 있고, 외국인도 똑같이 일전 한 푼 차이 없이 건강보험료를 납부하고 또 혜택을 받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대한민국 국민은 손해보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물론 건강보험에 가입하고 큰 병에 걸려가지고 건강보험료 납부한 그 이상의 혜택을 받았다고 하면은 뭐 그렇게 말할 수도 있지 뭐. 근데 뭐 외국인이 전체가 큰 병에 걸려가지고 전체가 납부한 금액 그 이상을 쓰지 않는 한 대한민국 국민은 손해를 봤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따지고 말하면은 뭐 외국인이나 한국인이나 똑같은 거 아닌가? 외국인도 큰 병에 걸리면은 내가 납부한 것보다 그 이상의 혜택을 받고, 뭐 내국인도 마찬가지로 큰 병에 걸려가지고 내가 납부한 금액보다 더 큰 혜택을 받았으면은 그럼 내국인도 그만큼 내가 낸 것보다 더 많이 혜택을 받는 거니까 피차 일반입니다. 건강보험을 가입하는 목적이 뭐겠을까? 내가 언제 어떻게 큰 병에 큰 병을 걸리고 언제 어떻게 뭐 병원을 갈지도 모르니까 그 혜택을 받자고 하는 거지, 손해를 보면서 가입하는 사람은 없지 않습니까? 뭐 저도 그렇고 저를 비롯한 외국인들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또 내국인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내국인들이 그렇게 뭐 손해를 본다 그런 말 때문에 과연 외국인 가입자들은 돈을 낸 것보다 돈을 더 많이 끌어썼는지 궁금해서 한번 뉴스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laughs> 그럼 여기에 뉴스를 보다시피 제가 캡처를 했는데, 뉴스와 같이 외국인 가입자 보험재정 수치는 오히려 몇 년간 흑자를 보고 있고 외국인이 받은 혜택보다는 납부한 보험료가 더 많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도에는 이천백십억 원, 십오 년도에는 이천삼백팔십구억 원, 십육 년도에는 이천십사억 원, 이천십칠 년도에는 이천사백십억 원, 이천십팔 년도에는 이천이백팔십이억 원, 이천억 원대에서 뭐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외국인 노동자들이 국민보험 재정에 도움이 된단 말입니다. 근데 대한민국 국민보험 재정이 칠 년간 흑자를 보다가 지금 적자가 된 상태입니다. 아니, 외국인 노동자들이 이렇게 많이 흑자를 내줬는데도 적자가 됐습니다. 그 왜서 적자가 됐냐? 바로 건강보험이 보장성을 강화하는 문재인 케어가 시행되면서 보험급여비 지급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지금 사진을 보다시피 시행 전에 보상되는 거하고 비급여하고 이러던 게 시행 후에 보상받는 거하고 비급여 이렇게 또 나뉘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그전에는 못 받던 혜택을 지금은 다시 받게 됐단 말입니다. 그러면서 그만큼 혜택을 많이 볼 수 있단 말입니다. 그냥 말 그대로 보험 적용 항목을 늘리고 의료비 과도한 지출을 줄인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전에는 못 받던 혜택을 지금은 더 많이 받고 있고, 전에는 내만큼 혜택 받는 게 많지 않으니까 계속 흑자가 되어가지고 이렇게 쌓아져 올라갔는데, 갑자기 문재인 케어가 시행되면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 많이 늘려주다 보니까 이게 그만큼 쌓였던 돈이 점점 점점 줄어들면서 적자가 된 겁니다.
그래서 언론 매체에서 보도한 바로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지금 상태로 지속된다면은 현재 이십조 원이 되는 적립금마저 모두 소진될 것으로 전망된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냈던 건강보험료가 차곡차곡 쌓여가지고 이십조 원이 지금 남아있는데 그 이십조 원으로 지금 상태로 계속 가다 보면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가면은 바닥이 난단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뭐 또 건강보험료가 올라가겠지. 결국에는 우리가 돈을 더 많이 내고 또 혜택을 또 더 많이 주고 뭐 이런 뜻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참 웃기는 게 이 시점에서 외국인 건강보험 가입이 강제로 시행됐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외국인들이 건강보험 가입으로 인해 손해를 본다 하고, 또 대한민국 정부에서는 외국인들을 강제 가입하라고 하고, 갑자기 앞전에 보여줬던 그 외국인들이 가입해서 흑자를 봤던 그 뉴스가 생각나네. 머릿속으로 이렇게 싹 스쳐 지나갑니다. 뭐 어떤 생각을 하시든 여러분들이 자유입니다. 굳이 내가 말은 안 하겠습니다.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음, 장기적으로 체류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은 가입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뭐 아직은 젊고 생생하니까 가입 안 해도 된다, 뭐 이런 생각은 큰 오산이라고 봅니다. 예를 들어 보기에 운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운전자 보험에 자동차 보험은 꼭 내야 됩니다. 특히 거기에서 뭐 운전자 보험이나 자동차 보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뭐 강제보험이라고 할 수 있지 뭐. 근데 왜 운전은 뭐 조심해서 하면 되지, 나는 운전을 잘해서 차 사고 날 일이 없다, 뭐 이런 말은 아예 하니까. 왜? 운전은 내가 아무리 잘하고 내가 아무리 조심해서 한다고 해서 사고 안 난다는 보장은 없으니까, 그걸 아니까. 그래서 건강보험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가 암만 젊고 내가 암만 싱싱하다고 해도 병이란 거는 언제 어떻게 갑자기 찾아올지 모르는 거고, 그래서 그냥 제 생각으로는 가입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특히 뭐 우리 동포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가족 단위로 해가지고 내가 가입을 하고 있다고 하면은 뭐 와이프는 내 명의를 밑으로 해가지고 같이 혜택을 볼 수 있고, 그러니까 뭐 강제 가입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국에 장기 체류하실 생각이시라면은 가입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앞으로를 위해서 투자한다 생각하시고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아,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되지? 음, 결론은 정부에서 까라면 까자.